자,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 일 일차 방정식의 풀이법인데 이번에는 가로가 있는 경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전부 다 어머님들한테 링크 걸어 드릴 거니까 잘 할 수 있도록 해. 자, 한 문제는 제가 풀어줄 건데요. 이십이 번이에요. 자, 봅시다. 우리가 이제 일차 방정식을 풀이하는데 아까 배운 건 뭐였어?
아까요?
이 항이 목적이었지. 이해가 가니 안 가니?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 가로를 푸는 게 목적이야. 가로를 풀고 나서 그 다음 뭘 해야 될까?
올
이 항을 해야겠지. 이해가 갔어 안 갔어? 우리가 공부하면서 느끼는 점이 있지. 처음에, 처음에 시작할 때 숫자 계산 단순한 것들 계산하고 그 다음에 문자에 대해서 배우고 일차 방정식을 푸는데 이 항이라는 걸 배워서 풀고, 그치? 그럼 이번에는 뭘 배워? 가로를 풀어서 일차 방정식 이 항에서 풀겠지. 그 다음엔 또 뭐가 있겠어? 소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분수가 있겠지. 과거에 다 배웠던 것들이잖아. 초등학교 다닐 때. 쌤 말 이해가 가 안 가? 단지 거기에다가 x를 넣냐 안 넣냐의 차이라고. 알았지? 자, 한번 해보자. 자, 잘 들어야 된다 했어. 자, 이의 가로 열고 x 플러스 오의 가로 닫고가 사야. 그치? 이 일차 방정식을 푸세요. 그러면 이 이를 뭐 해줘야 된다고?
분배
분배 법칙을 한다 그 말이야. 알았지? 자, 분배하게 되면 뭐가 돼?
이엑스 플러스 십.
이엑스 플러스 십이 사가 되지. 이 정, 이거가 새로운 거야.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까 했던 거잖아.
네.
그 다음 뭐 해라 그랬어?
예, 플러스
십을 이항을 해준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이엑스는 사 플러스
는
사 마이너스 십이 되죠.
마이너스 네.
그러면 이엑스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그러면 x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되더라. 지금 전부 다 고개 들어서 여기 봐야 된다.
마이너스 십.
자, 이제 한 명씩 어, 시킬 거야. 소준이부터 이렇게 돌자, 이렇게. 소준이, 자, 여기 해보자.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분배 법칙하여 가로를 풀어줘요.
네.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은 십팔.
네. 천천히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을 우변으로 그 이항해줘요.
네.
마이너스 오엑스는 십팔 마이너스 십.
네.
그러면 마이너스 오엑스는 어, 팔.
네. 네.
그러면 x는 오분의, 마이너스 오분의 팔.
잘했어요. 어, 소준이 아주 잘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도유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오를 분배 법칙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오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사는 십일.
자, 여기서는요. 여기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이항하는 걸로 할게요.
네.
무슨 말인지 알았죠? 자, 그러면 오엑스
네. 오엑스 마이너스 십사는 십일.
는 십일. 이제 여기서 이항을 이렇게 하여.
마이너스 십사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오 엑스는 십일 플러스 십사.
자, 그래서
오 엑스는 <laughs> 이십오.
자, x는 얼마?
엑스는 오.
알겠죠? 잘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조금씩 작은 작은 계산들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 잘 봐야 돼. 숫자가 두 개가 있으면 먼저 계산하고 넘겨야 된다.
네.
자, 그 다음 문제는 누굽니까? 쉬운가요?
네.
자, 시우 어떻게 해요?
이를 분배법칙 해줘.
네.
그러면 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입니다.
이것이
는 마이너스 칠.
자, 동류항끼리 기본 문제 계산한다 그 말이야. 이제 자리 이동 안 해도 계산할 수 있어?
네.
시우? 그러면 먼저 이엑스를 먼저 쓰고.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칠.
그렇지. 자, 이번에는 이항을 해주자고. 알았지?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엑스는 마이너스 칠 플러스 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엑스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x는 그래서 얼마예요? 이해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자, 그 다음 잘했어요? 우리 윤지냐? 자, 윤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배하면서 갑시다. 알았죠? 자, 불러봅니다.
칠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네. 마이너스. 안 들려. 책상 움직이지 마. 불러봐.
육 엑스
네.
플러스 육
네.
사
네. 동류항 먼저 계산하죠?
엑스
네.
더하기 육은 사
자, 그 다음 뭐 해줘야 돼요?
이는 우변
육을 이항 해줘야 되죠. 조용히들 좀 해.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x는 사 빼기 육
자, 그래서 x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잘했어요. 그 다음 경모냐? 자, 경모 어떻게 해줘야 돼? 이를 분배 법칙을 해줘야 되지. 불러.
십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사가 오 엑스 플러스 이지.
오 플러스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항
누구를?
오 엑스
오 엑스는 어디로? 좌변으로. 그 다음에 숫자는
숫자는
우변으로. 자, 이항해서 자, 넘겨봐.
십 엑스
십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가
오 엑스 일 플러스 십사
자, 동류항 계산. 동류항 계산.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야?
오 엑스 마이너스 아니야. 십에서 오를 뺐는데 왜 마이너스냐고. 이해가 갔어? 그 다음에 오른쪽은 십오. 그럼 x는 얼마예요? 잘했어요. 그 다음 선수 누구야? 다영이. 이십팔 번.
마이너스 이엑스 분배
마이너스 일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한다 그랬지.
마, 마이너스 이엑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 뭐예요?
마이너스 십
왜 마이너스냐고. 마이너스에다 마이너스 오를 곱하는데 그럼 플러스 십이잖아. 그 다음 부르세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계산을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냐고. 서준이가 이어서 해.
어, x를 좌변으로 이항하고 플러스 십을 우변으로 이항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요.
자, 동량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십팔.
그래서 x는 얼마예요?
x는 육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 경모야. 자, 경모. 맞, 지금 동구 맞냐? 이렇게 동구 맞지? 경모지?
이렇게 하면 저예요.
아니, 아니에요.
원래 저예요.
서순이에요.
원래 저인데.
아, 이렇게 넘어왔어? 도유.
근데 잠깐만요. 저거 그 글씨가
아, 됐어.
이거 가로가 저거예요?
어떻게
아, 이렇게 도유 거잖아.
아니면 대칭
자, 지금 가로가 여기야.
네, 그러면 삼을 분배 법칙을 해줘야 돼요.
네, 부르세요.
그러면 x 플러스 이는 삼 엑스 플러스 십이.
그 다음요.
그러면 이제 삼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을 해주고 플러스 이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는 십.
네, 그래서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오입니다.
잘했습니다. 깔끔하게 도유가 잘해요. 그 다음 시우 설명.
네. 어, 마이너스를 분배 법칙을 해줘요.
자, 불러.
네, 오 마이너스 칠 엑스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엑스입니다.
자, 그 다음요.
마이, 어, 마이너스 삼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을 해줘요. 그러면 마이너스 칠 엑스입니다.
그 다음 또 뭐 누구도.
그리, 그리고 오를 어, 우변으로 이항을 해줘요.
자, 그럼 불러봐요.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오입니다.
네.
어, 마이너스 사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잠깐만 마이너스 십이. 그럼 x는 얼마예요?
삼이에요.
네, 잘했어요. 좀 천천히 하니까 좀 더 낫죠. 그 다음 선수
삼을 법칙.
윤지.
삼을 분배.
삼을 분배 법칙을 하죠. 불러봐요.
이.
이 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마이너스
먼저 선생님이 동류항 계산하라고 그랬죠? 그러고 나서 이항하자고 해. 불러.
이엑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이제 이 x를 이항하라고. 알았죠? 불러봐요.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가 얼마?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는 그냥 플러스는 뺍시다. 자, 둘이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x가
이
마이너스 x가 이죠. 그래서 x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알겠죠? 잘했습니다. 그 다음 경모냐? 경모 불러봐.
삼을
부호가 마이너스 삼이지. 지금 부호가 마이너스 삼을 분배하고 또 이를 분배하지.
이를
불러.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가
이 엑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이. 그 다음 뭐 해주라고요?
이
x는 어디로?
좌변 숫자 나누기 십이
그 다음에 누구? 부호도 같이 마이너스 십이는 우항으로 이항에 불러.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는
이걸 먼저 그 다음 자, 암산해.
이십이 플러스 십
계산하면 얼마야?
엑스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이인데 왜 마이너스 x야?
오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삼에다 마이너스 이잖아.
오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그러니까 불러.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 여기는
십
부호가 뭐냐고.
마이너스 십
집중해란 말이야. 자, 그럼 x는 얼마예요?
마이, 아, 플러스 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계산할 때 집중해서 해. 지금 그 다음 누구야?
다영이요.
자영이 해보자. 칠을 분배하고 마이너스 일을 분배할 거야. 불러봐요.
칠, 삼,
분배해요.
십사,
십사
아니, 마이, 플러스, 아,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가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아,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플러스 육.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어, 계산하려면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서준이가 이어서 해.
마이너스 팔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하고 십사를 우변으로 이항합니다.
자, 그러면 불러봅니다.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팔 엑스는 플러스, 아, 육 마이너스 십사.
자, 계산.
그러면 x는 어, 마이너스 팔.
계산. 이해 가죠?
네.
그 다음 선수 누구야?
삼을 분배 법칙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x 플러스 삼입니다.
자.
x를 좌변으로 이항을 해주고 마이너스 십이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줍니다.
자, 그럼 불러요.
육 엑스 플러스 x, 아, 육 엑스 마이너스 x는 플러스, 아니, 삼 플러스 십이.
어, 이항. 자,
그러면 오 엑스는 십오입니다.
x는 얼마?
그러면 x는 삼입니다.
자, 거기까지 또 촬영을 종료를.